입구에서부터 아르케가 감지되네요. 정말로 선각자들이 이 동물을 가지고 실험을 한 걸까요? 아르케를 이용한 병기를 만들고 그 파괴력을 실험할, 그래야만 했던 이유. 과거의 입속으로 들어왔으니 묻혀있는 옛 비밀을 알아내야죠. 아르케가 감지되는 곳이니 벌거스도 이곳을 조사하는 데 있어 필사적입니다.
이런. 좀 비켜줄래?
다른 곳과 다르게 부러진 뼈들이 많아요. 아마도 이 부분을 공격당한 것으로 보여요. 아르케 외에 다른 성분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.
예상했던 바와 달리 아르케 외에 다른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. 정말 순수하게 아르케만 검출되는 걸 보면 아르케 병기는 아르케를 동력원으로만 사용한 게 아닌 공격 그 자체였을 수도 있겠어요. 왜 이 정도의 파괴력을 가진 병기를 만들어냈을까요? 명확한 답을 찾고 싶어요. 선각자들의 시설이 남아있다면 그 기록을 살펴볼 수 있을 텐데.
<laughs> 빨리 왔네. 역시 계승자인가? 가는 마지막 철의 심장을 가지려면 네 아르케가 필요하다. 어서, 어서 와라.
벌거스도 아르케 병기의 존재와 병기를 작동하기 위해선 아르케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아냈군요. 루나와 카이를 복귀시킨 건 좋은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. 만일 한 명이라도 벌거스에게 당했으면 아르케 병기를 가동하는 데 사용됐을 거예요. 여긴 선각자들의 유적지예요. 칼리고가 묻힌 곳과 연결되어 있다는 건 직접 사체를 연구했다는 증거일지도 몰라요. 파괴할 부위만 남아있다면 파괴력은 계속 실험해볼 수 있으니까요. 계승자, 적이 선각자 보안 프로토콜을 훼손하기 위해 고압 전류를 흘려보내고 있어요. 배터리 알고리즘 분석 완료. 적 배터리를 순서대로 파괴해야 해요. 두 번째 적 배터리 확인. 보안 프로토콜 해제를 시도할게요.
넌 도망 못 가.
이제와 그깟 배터리가 뭐가 중요한가? 혹시 내가 두려운가?
해제가 거의 끝나가요. 계승자, 마지막 배터리를 파괴하고 데이터를 지켜줘요. 보안 프로토콜 정상 해제.
잘했다, 계승자. 이번 철의 심장은 아르케가 필요하다. 보잘것없는 네 아르케가 카렐림의 원대한 계획에 보탬이 되는 것을 영광으로 여겨라.
안내자 코드 활성화. 데이터 열람 기록 전체의 30%. 다중 보안 데이터 분석 중. 분석 완료. 계승자, 아르케 병기의 개발 목적과 사용 방법을 알아냈어요. 아르케 병기는 붉은 구체를 파괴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. 그 구체 안에 있는 철의 심장을 꺼내기 위해서요. 이건 아르케 병기를 조종할 수 있는 권한이 내게만 허용.